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 여호와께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바라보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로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슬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있는 것을 보았더라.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출애굽기 오늘 14장 말씀인데요. 제목이 뭐였죠? 구름과 바다의 세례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오늘 말씀을 보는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 보면은 우리 조상들이 모세와 함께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 장면들을 묵상할 때 구름 기둥과 그리고 바다 가운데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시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세례란 무엇입니까? 뭐 죄 씻음에 대한 뜻도 있지만요, 거듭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오늘 여기 14장에 나오는 말씀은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나아가는 그 장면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는 장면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는 그 순간들을 보여주는 시간이요, 세례를 받는 시간으로서 오늘 해석하는 성경의 본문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한 구절씩 볼까요? 15절씩 보면은 의외로 오늘 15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뭘 하시냐면 재촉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재촉하시는 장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하느냐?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라 하면서 재촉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 앞 본문에서 1절부터 14절에서 이미 좀 본 본문인데요. 하나님이 이 부분들을 지금 재촉하면서 막 일을 이루어 나가고 있어요. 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다 앞까지 이끌어 버려 갖고 의도적으로 바다에 꽉 막히게 해요. 그리고 뒤에서는 바로를 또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막 쳐들어오게 해요. 그래서 가운데 갇히게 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앞에는 바다요. 그리고 뒤에는 이 애굽 군대가 있으니 이건 완전히 막혀버린 거예요. 갇혀버린 거예요. 그러면 사방이 둘러싸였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어디를 쳐다봐요? 네, 하늘을 쳐다보라 그랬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보니까 다른 곳을 쳐다볼 수밖에 다른 곳을 쳐다볼 수 없고 하늘을 쳐다볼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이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 가시고 여기에서 모세에게 빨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서 이 어디로 가니까 바다 쪽으로 나가게 하라는 거예요. 바다에서 근처도 못 가고 있는데 바다 쪽으로 나가게 하라. 그리고 지팡이를 여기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어떻게 해요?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우리 가끔 가다가 하나님의 이적이나 하나님의 일하시는 걸 보면은 정신없을 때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 막 몰아세워갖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보면 제 인생이 막 하나님이 이리 몰고 저리 몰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아마 천국까지 갈 때도 내가 의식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이리 몰고 저리 몰고 해갖고 갈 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런 거는 모세 보고서 하나님 막 밀어붙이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때로는 저는 하나님께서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일들이 훨씬 더 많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들 유형을 볼 때 이렇게 봐요. 야곱형과 이삭형이 있다. 야곱형은 뭔가 계획을 해갖고 자기가 뭘 하려고 하는데 이게 뭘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자기 의욕이 앞서갖고 반발 앞서갖고 고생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삭은 하나님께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그랄 땅에서 있는데 애굽 가지 말라 그러니까 그냥 멈춰서고 이렇게 해갖고 그냥 움직이는 대로 움직였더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형통한 삶들을 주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보니까 모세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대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온유한 자라고 얘기를 해요. 온유한 자. 그러니까 모세보다 온유한 자가 세상에 없었더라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는 무조건 순종하는 자로서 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딱 한 번 순종 안 했다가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는 일들이 있게 되었는데요. 어쨌든 이제 명령한 대로 행하였더라, 명령한 대로 행하였더라. 앞으로도 이제 출애굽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수십 번이 나와요. 수십 번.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속 움직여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으로 행하게 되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17절에 또 얘기해요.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들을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그 뒤에 나오죠. 왜 따라 들어가는 그 군대들을 통하여 영광을 얻을 것인가? 그리고 바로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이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것은 이미 앞에 또 얘기한 거예요. 계속 하나님께서 뭘 얘기냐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여호와는 무슨 뜻이에요? 언약을 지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언약을 지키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뜻은 예수님이 해석하기를 할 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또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는 아브라함의 약속, 이삭에게 주었던 약속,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스스로 계신 분, 영원히 계신 분, 불변하시는 분, 이런 분임을 알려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신앙 가운데서 제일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함부로 행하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우리 가운데 의심이 자꾸만 생기는 거잖아요. 여기 계속 출애굽에서 하나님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알려주겠다. 이 세상을 주관하고 생명의 모든 권한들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또 언제 있었어요? 계속 기도하는 부분들이 뭐 아사의 기도나 엘리야의 기도나 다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
하나님이 이 주관자 되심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들에 가장 초점을 맞추고 시편의 모든 결론들이 다 하나님을 높이는 이름이에요. 바벨탑이 왜 무너졌어요? 지진이 나서? 물론 하나님이 무너뜨렸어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무너뜨리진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왜 무너졌죠? 사람들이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했어요. 교만하여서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하는 자는 무너뜨리고, 이 아브라함처럼 오직 여호와만 믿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갔습니다. 바벨탑의 역사를 완전히 회복한 것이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잖아요. 거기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함께 모여서 주의 이름을 높이며 주의 이름 뜻에 따라서 순종하였던 사람들에게 바로 바벨탑의 언어가 흩어졌던 것이 언어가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명령대로 행하여서 여호와를 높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내 힘으로 행할 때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15절 바로 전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라고 했는데 이건 뭡니까? 가만히 그냥 있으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다 맡기라. 내가 할 일은 없다. 진짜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이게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뒤에서부터 이제 보여주는 것이에요. 봤더니 19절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여호와의 사자가 그 뒤로 옮겨가매, 이스라엘 앞에는 뭐가 있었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호와의 사자라고 이 구름과 기둥 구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상을 보지만 사실은 현상 뒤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의 마음도 우리들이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뒤로 옮겨가자마자 누구도 같이 가요? 구름 기둥도 같이 앞에서 그 뒤로 옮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서 딱 서갖고 어떻게 됩니까? 구름과 흑암이 있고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는 거예요. 이 지금 병거를 타고 오는 사람들이 깜깜한 밤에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어디가 돌멩이가 있는지 잘못하다가 뭘 부딪히는지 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흑암재앙처럼 이스라엘 이 흑암이 확 덮어버린 거예요, 그곳에. 그러니까 그들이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밝음 중에 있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는 그러면 무슨 기둥이 있었던 거예요? 불기둥이 같이 있으면서 밝게 비춰주고 한쪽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꽝 덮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비가 갑자기 우르르 쾅쾅 하는 거 들으셨습니까? 네, 오전에 이거 한 3, 40분 내렸는데 저는 그때 서울을 막 가고 있을 때 내렸는데 정말 대단하게 내리더라고요. 막 이 무슨 이 회리바람처럼 막 불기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세게 불죠. 인간이라는 존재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바람만 해도 갑자기 겁이 덜컥 나요. 덜컥 나는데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밝던 날이 어두워졌어요. 갑자기 확 어두워져 갖고 깜깜해갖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데서 이 태양신을 섬겼던 이 애굽 사람들이 얼마나 갑자기 두려워하겠어요. 이제 아홉 번째 재앙이 생각이 날 정도로 갑자기 섬뜩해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아줘. 이게 먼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빛 가운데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그 다음 봤더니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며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불게 하셨어요. 자, 이 동풍이 중요해요. 그것도 웬만한 동풍이 아니라 큰 동풍. 이 동풍에는 동쪽에는 뭐가 있냐면 사막이 있어요. 시내 광야가 있고요. 아라비아 사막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쪽에서 바라오는 바람은 어떤 바람일까요? 건조한 바람이에요. 서쪽은 뭐가 있냐면 지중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이 비바람이에요. 그러니까 비바람을 불지 않고 여기서는 건조한 동풍을 불게 돼요. 그래서 성경에 자주 보면 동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서풍의 대표적인 얘기는 엘리야가 기도할 때예요. 이 서쪽을 갖다가 이스라엘 사람들 뭐라 하면 바다 쪽이라고 얘기를 해요. 바다 쪽. 그러니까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한 것은 서쪽을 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서쪽밖에 큰 바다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시종 보고 빨리 저 서쪽 보고 와라 하는 걸 바다 보고 와라. 그랬더니 구름만한 조그만 손바닥만한 구름이 오니까 바로 비가 오는 거고요. 동쪽에서는 동풍에서 불어올 때는 뭐 메뚜기라든지 이런 이것이 아주 더운 바람이 불어오면서 이런 재앙들이 올 때 말려버린 게 됩니다. 근데 어느 정도로 불어야 돼요? 마른, 여기 뒤에 보니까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바다라고 하면 좀 뭐하고요? 호수에 가까워요. 호수. 호수에 가깝고 한 뭐 넓이 정도가 뭐 길어봤자 20km인데 그래도 20km 가까이는 안 될 것 같아요. 뭐 10km 정도 될 수 있는 이 큰 호수가 하나 있어요. 근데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이걸 건널려니까 뭐 일반 사람들이 건널 수가 없는 장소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람을 세게 불어갖고 그 부분들을 갈라놓고 그 밑에를 이게 원래는 갈대바다라고 이름을 붙이거든요. 갈대니까 밑에가 질퍽질퍽 하겠죠. 그러니까 질퍽질퍽 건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동풍을 불어갖고 그냥 말리는 거예요. 바싹 말려갖고 이것을 걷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전에 우리 노아의 홍수에도 보면은 40일이 지난 다음에 사람들이 나와요. 왜냐하면 바닷물이 이게 홍수가 빠졌더라도 늪지대가 형성이 되니까 잘못하면 빠져 죽거든요. 그러니까 마른 다음에 나오는 것처럼 여기도 마른 땅이 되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동풍을 불어가, 그것도 얼마 돼요? 밤새도록 불었습니다. 아마 이 바람을 동풍에서 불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더웠을 거예요. 이게 뭔 바람이냐 하면서 정말 센 바람이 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자마자 어떻게 해요? 땅이 말라지면서 이스라엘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었다. 근데 이걸 갖다가 너무 벽이라는 말을 갖다가 이게 바짝 쓴 벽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저쪽에서 이렇게 멀리 보니까 물이 이렇게 서 있고 저쪽에 물이 서 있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뭐 우리 바다가 갈라지는 그런 모습들처럼 돼 있는 건데요. 그래도 물은 옆에 보이죠. 그렇지만 이게 막 부뚝 서갖고 막 여기를 막 넘치려고 이렇게 영화처럼 그려놓으면 안 될 것 같고요. 하나님께서 바람을 쫙 불어갖고 그것을 밀어낸 거죠. 밀어내니까 옆으로 보자면은 벽처럼 여겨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계곡이라고 하는 말을 갖다가 산이 저 멀리 산이 있고 저쪽이 많이 선이 있더라도 거기를 갖다가 이제 골짜기라고 불러요. 이스라엘 사람 개념들이에요. 개념. 그러니까 이 벽이라고 하는 개념들을 좀 과장적인 부분들이 있다고 할 수가 있으니까 좀 멀리 바닷물이 물러가고 호수물이 물러가고 그쪽을 사람들이 걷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과 병거들이 그냥 생각 없이 막 들어간 거예요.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 들어오는지라. 이때가 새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불어갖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미명에 이 출발을 했던지 아니면 이 하루를 밤을 하루를 꼬박 새갖고 했던지 했지만 제 그냥 추정으로는 그렇게 멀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이제 막 미명 때 이 부분들이 이제 사람들이 그 마른 땅 위로 막 걷기 시작하고 걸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새벽이 밝아오면서 이제 더 아침이 되면서 여호와께서 불기둥과 구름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같이 따라 들어갔지만 이 마차가 훨씬 빠르잖아요, 병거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들 가운데는 바람을 막 일으킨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그들을 어지럽혀 갖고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그러니까 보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에서 바람이 센 바람이 나와갖고 막 뭐 회리바람 같은 것이 나왔죠. 그런 바람이 나오는 바람에 그들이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 바다 속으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이스라엘 백성 들어왔는데 거기서 쩔쩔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지 옴짝달싹을 못하게 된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과 그 병과 마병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 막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들은 지금 막 바람과 이것 때문에 병거바퀴가 빠지면서 가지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위에 물이 흐르게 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 내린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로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하면서 물이 그 가운데서 헤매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다 덮어갖고 병거와 기병들을 덮어갖고 더 이상 그들을 남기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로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애굽 사람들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 바닷가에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를 경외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일들을 행하는 모세와 여호와를 믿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보면서요, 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셨을까? 물론 홍해를 이제 건너는 사건이 애굽에서 완전히 떠나는 사건이에요. 떠나기 전에 그냥 홍해를 갈라고 가면 되는데 왜 애굽 사람들까지 다 죽이게 했을까? 예전에 정말 너무 오래됐군요. 제 딸이 벌써 30이니까 30년 전에, 한 30년은 아니겠군요. 한 28년 전에 딸이 이게 공갈 젖꼭지뿐만 아니라 이렇게 젖병을 못 떼는 거예요. 못 떼갖고 저희 사모가 보니까 어떻게 젖병을 떼나 봤더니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젖병 꼭지가 이게 데우다가 불에 탔어요. 눌러붙은 거예요. 눌러붙었는데 이 눌러붙은 걸 갖다가 이걸 이렇게 고민하는 것 같더라고. 새로 사야 되냐 뭐라 해야 되냐. 근데 마침 이제 그 젖병을 뗄 때가 돼갖고 제 딸을 이렇게 부르더라고. 불러갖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서 얘기하니까 이거 버려야지 하면서 괜히 근데 그 젖병, 이 젖병 젖꼭지를 이거 없으면 자기가 우유를 못 먹거든. 이거 촉촉 빨면서 못 먹으니까 이걸 어찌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아, 그래도 네 손으로 한번 버려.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래갖고 이제는 이걸로 못 먹는 거야 하면서 자기가 손으로 이렇게 버리더라고요. 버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젖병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 자기 손으로 버려버렸거든요. 자기 손으로 버렸으니 그 다음은 안 찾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지혜롭게 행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들었는데 여기 보니까 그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이제 두려워하지도 않고 미련을 버릴 수 있도록 그 홍해에서 다 죽여버린 거예요. 이게 원래 사람들이 트라우마를 이기기 위해서 또 혹시 사람으로 통하여 얻은 트라우마는 그 사람과 해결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애굽인들이 자기를 그동안 종처럼 부리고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근데 그들의 채찍만 보면 갑자기 움츠러들고 그냥 기가 죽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갖다가 그 병거들, 그들의 가장 강력한 군대를 갖다가 그곳을 다 무찔러 버리면서 더 이상 그들의 미련을 갖지 못하고 돌아갈 수도 없는 길로 만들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도 그랬죠. 라반하고 조약을 맺어놓으니까 돌아갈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형님이 앞에 쫓아온다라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해요? 얍복강에서 기도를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 앞에 뒤로 다 막아서고서 우리가 주님만 찾도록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기간들이 우리가 그러한 시간들이에요. 그런 기간 동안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합력해 갖고 또 홍해를 건너는 역사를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는 주님께 부르짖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동풍을 보내시고 마른 이 땅을, 바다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시지만, 차라리 우리를 공격하고 그동안 우리를 트라우마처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과 그런 이 여건들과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다 해결해 주시면서 그 가운데서 나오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그렇게 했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면서, 그것도 숯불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숯불을 펴가면서 그 얘기를 하면서 그를 극복하고 더 이상 그 일들에 대해서 이제 기억하지 말고 그에서 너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참 우리가 어리석죠. 어리석을 이 지나간 일들에 과거에 붙잡혀 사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과거에 당했던 그런 일들, 그것 때문에 움츠려들고 우리들의 모습들이 정말 상처 입은 모습으로 좀 왜곡되어 있는 성격들이 나오기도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 믿고도 그것이 해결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이 홍해 사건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갖다가 홍해로 다 갖고 나와갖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기를 원하고 그 문제를 건너야 됩니다. 그 상처를 건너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땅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성화되는 자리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요한계시록 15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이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이 장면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게, 이걸 요한계시록 15장 2절을 설교하고 났는데 옛날에 우리 교회 안정순 집사님이라고 계셨어요. 뭐 지금은 이제 나이가 연세가 오래되셨고 어떻게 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사를 가셔갖고 그분이 이 말씀, 이 설교를 듣고 나서 그때도 환갑이 넘었는데 이걸 너무 감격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앞으로 천국에 갔을 때 유리바다 같은 것을 건너는 거예요. 홍해 같은 것을 마지막으로 건너는 거예요. 근데 그 건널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불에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답니다. 이건 핏물이에요, 피.
사탄이 우리를 끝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바로처럼. 쫓아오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을 떨어뜨려서 그들을 그 홍해 가운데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곳에서 나온 사람들이, 그곳에서 벗어난 사람들, 그래 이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섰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해서 그리고 거문고를 가지고 이때 미리암처럼 또 모세처럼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래서 그 노래를 갖다가 모세의 노래, 그런데 이게 무슨 노래로 바뀌냐면 이제는 어린 양 예수의 노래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이는 결국은 모세가 아니라 그 모세는 그림자 사건이었고 진짜는 어린 양이었구나. 어린 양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다 하면서 그 찬양할 모습, 천국에 가서 찬양하면서 막 덩실덩실 춤을 출 모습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벅차다고 하는 말씀을 했던 것들, 이 설교를 끝나고는 그 적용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때만 생각하니까 너무 기쁘고 그때 이 노래를 부를 거, 이 물론 요 다음 15장부터 이제 진짜 이 출애굽기 15장부터 부를 노래가 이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가 있지만 이 상황을 노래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근데 이게 우리 출애굽은 그림자 사건이잖아요. 출애굽 그림자 사건 이제 온전히 이루어질 거예요. 물론 홍해 이제 요단강도 있지만 마지막 우리가 갈 때도 사탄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를 쫓아오고 우리는 앞에 있는 홍해처럼 이제 건너지 못할 강처럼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을 이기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옛날 여러분들 천로역정 보셨잖아요. 천로역정 맨 마지막 장면이 뭡니까? 큰 바다 같은 게 보여요. 여기를 무서워서 가지 못해요. 유리바다 같은 그곳을 가야 되는데 믿음으로 그곳에 막 이 자기 몸을 던지죠. 기독도가 몸을 탁 던지는 사이에 이제 천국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마지막 관문이 홍해 같은 관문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맡기고 나아갈 때 그것을 홍해를 지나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직접 싸우시고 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이 정말 모든 것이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합력해서 우리를 구름과 바다 가운데 우리를 세례를 주시고 악인들은 멸하시고 하나님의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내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괴롭히고 우리를 정말 겁나게 하고 힘들게 했던 모든 악의 세력들은 애굽 군대를 반드시 수장하시고 이제는 온전한 승리를 거두는 승리의 노래, 우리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거문고를 치면서 소고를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하나님께 찬양할 그날이 우리 가운데 올 줄 믿습니다. 이미 믿음으로 그 나라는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